프로가 되고 싶은 고프로의 전원생활 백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뿅! 고프로입니다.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제가 바람에 날아갈 지경이에요. 그래서 아주 마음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밑에 봐주실래요? <laughs> 대추 <laughs> 다 떨어져서요. 와, 크긴 진짜 크다. 이거 보세요. 제 얼굴만 하지 않습니까? 왕대추. 근데 이거를 아까워서 못 따겠는 거예요. 어머, 나무에 대추가 달렸네. 너무 예쁘다. 저걸 어떻게 따먹지? 하다가 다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이런 애들은 떨어졌긴 하지만 상처가 없습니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휴, 이거 어떡해. 이거 보세요. <laughs> 아까워서 못 따고 못 따고 못 따고 둔 결과 아끼다가 똥대추. 이건 무슨 대추? 아끼다가 똥대추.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아, 더 이상은 미루면 안 되겠다. 오늘은 따자. 아이, 탐 싫어, 탐 싫어. 똥대추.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진짜 사과보다 더 달아요. 응? 보이십니까? 하얀 과육? 와, 과즙이 쭉쭉 쭉쭉. 너무 맛있다. 이건 무슨 대추? 아끼다가 똥대추. <laughs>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여러분. 마음 같아서는 진짜 보내드리고 싶다니까요. 너무 맛있다니까요. 아니, 이 나무를 한 6년 전쯤 심은 거거든요. 여기 이사 와서 이제 그 다음에 심은 건데 처음에는 진짜 많이 열렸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는 심지어 대추가 너무 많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가지가 부러졌잖아요. 근데 올해는 그렇게 많이 안 달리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대추 크기가 커. 똥대추. 자, 전체적으로 보면 뭔가 조금 이상하죠? 별로 그렇게 이 뭐라 그러죠? 이 나무의 형태가 아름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시라면 이 나무를 어떻게 전지를 하시겠어요? 유튜브를 보고 나무 전지하는 방법을 배워서 전지를 한번 해볼게요. 이봐, 이봐. 저기 엄청 높은 데 달려있잖아요, 대추가. 난감하네.
와, 와, 이거, 땡기다가 가지가 부러질 것 같은데? 와, 이야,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으쌰, 으쌰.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키가 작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무가 큰 거예요. 저건 진짜 난이도 최상급. 천천히 밑에 있는 가지부터 살살살 살살. 우와, 부러지지 않게. 웃다가 얻어 걸렸다. <laughs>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 아, 이 브레인. 저 높이 달려있던 대추를 한 방에 땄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수확의 즐거움.
어우, 대추가 너무 많아가지고 팔이 아프네. 어이구, 어이구, 무거워. 하하하하하. 아직 더 있지롱.
수확의 즐거움 2탄. 사과입니다. 우와, 오, 사과 너무 많이 달렸죠, 인간적으로. Oh my God. 아니, 사과나무를 심었지만 심을 때 이게 진짜로 사과가 달릴 줄 몰랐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과가 무려
한 개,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우. 여러분, 진짜 이거는 박수감 아닙니까? 함께 쳐주시겠습니까? 후후!
띠호, 띠랄랄라.
어디 그럼 하나 따볼까요? 야, 이거 아까워가지고 따질 못하겠네. 또 정말 탐스럽다. 우와, 이 보세요, 이 빨간 빛깔. 그리고 사과도 어쩜 이렇게 큰 거야 도대체. 진짜 크다 너.
아, 침이 고인다, 침이 고여. 아.
보나마나. 먹어 보나마나.
와, 보시다시피 이것도 과즙이 지금 마치 사과 주스인 것처럼 안에 촉촉하게. 아니, 이게 궁금한 게 있어요. 사과 종자를 맛있는 걸 심은 걸까요? 아니면 제가 잘 키운 걸까요?
어?
야, 진짜 신기해. 아니, 이 나무를 올해 심었거든요. 근데 첫 해에 바로 심어서 따서 먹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큰 거를 샀어요. 묘목이 한 5만 원, 6만 원 정도? 그랬더니 진짜 이렇게 바로 또 열렸습니다. 아마 지금 첫 해라 가지고 조금 덜 달렸는데 내년에는 더 많이 열리지 않을까요? 여러분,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 묘목이 작은 거랑 큰 거 비교하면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몇만 원 정도 차이인데 이런 기쁨, 수확하는 기쁨은 바로 느껴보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묘목을 사실 때 조금 큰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과를 땁니다. 사과를 땁니다. 직접 키운 사과를 땁니다. 세상에 세상에 농사를 이렇게 잘 지을 줄이야. 농사 꿈나무 농사 꿈나무 농사 영재 농사 영재.
는 누구다? 바로 저 고프로! 수확의 즐거움은 계속된다. 즐거운 일이니까 계속합시다. 수확의 즐거움 3타. 고추. 자, 그럼 빨갛게 잘 익은 고추를 따볼까요? 네, 이 녀석 아주 예쁘게 잘 익었구나. 은근 많다. 와, 이거 따려면 시간이 꽤 걸리겠는데요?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어떤 물감으로 칠해놔도 진짜 이런 빛깔은 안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우와, 진짜 예쁘다. 이야. 아니, 제가 고추 농사를 처음 지어본 거거든요, 올해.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고추 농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이게 왜냐면 비 내리고 나면 약 쳐야 되고, 때때로 약을 잘 쳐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 순이 나잖아요. 그럼 순을 다 떼줘야 되고, 이거 줄 대줘야 되고, 그리고 고추가 열리잖아요. 그러면 열릴 때마다 매주 고추를 따줘야 되고, 이게 <laughs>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심은 이유가 올해 김장을 한번 이 고추로 한번 담가보려고 심었거든요. 100개! 100개를 심었는데 모르긴 몰라도 한 25포기? 30포기 정도 할 만큼의 고춧가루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역시 그 사돈의 팔촌의 친구들 다 나눠서 먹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충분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푸짐하게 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100개 이상은 고추를 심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뇌피셜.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추 농사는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겪었어요. 따자. 여기도 있다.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와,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네. 보시다시피 여러분 제 옷 보이시죠? 엄청 추워요. 지금 10월 18일인데 내일 한파주의보가 내려진다고 하거든요. 근데 고추가 아직도 이렇게 달린단 말이죠. 이 고추는 언제까지 딸 수 있나? 더 신기한 거는 빨간 거 말고 초록색도 있고요. 무려 꽃핀 것도 있고 이제 막 꽃봉오리가 진 것도 있거든요. 도대체 고추는 언제까지 딸 수 있나요? 너 언제까지 고추야 열릴래? 자, 이럴 때가 아니다. 조교 보지만 말고 일하도록 한다. 숙달된 조교 투입! 오늘은 수확의 기쁨을 마음껏 누린 하루였습니다. 이럴 때면 생각해요. 아, 시골에 오길 잘했다. 전원생활하기를 잘했다. 이 아이들을 눈앞에 보고 있노라니 농사를 지을 때 그런 고됨과 땀방울이 전혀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하, 보람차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아요.